티원이 이제 가장 문제점이 있었던 게 뭐냐면 유리할 때 top mid 그리고 이 레드 시야를 안 먹은 상태에서 바론을 많이 쳤거든. 이번에는 지금 보시면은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도 돌아왔습니다. 갱식당 티원 본전 반갑습니다. 자, 먼저 순위표 보고 가시겠습니까? 일 등 농심, 젠지, 샌드박스, 디케이, 티원, 아프리카, 한화, 브리온, 케이티, 디알엑스. 자, 농심부터 보시면 샌드박스한테 이 대 일로 패배를 하였고 한화생명한테 이 대 일로 이겼죠. 샌드박스전 패배로 이제 오 연승에 이제 끊겨버렸고 매경기 이제 좋은 경기력 그리고 한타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우승 후보냐라고 하면 살짝 의문이 생기는 그런, 팀적으로는 확실히 강한 팀이다, 압도적으로 우승을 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젠지입니다. 케이티전 승리했고요. 버돌 선수가 이번에 그 라스칼 선수 대신에 이제 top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데뷔전에 좀 좋은 활약을 펼쳤죠. 과연 버돌 선수가 티원전에도 나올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좀 의문이 듭니다. 그래도 예전에 티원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라스칼 선수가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샌드박스, 지금 샌드박스가 갑자기 경기력이 확 올라왔어요. 심상치 않아요. 무섭습니다. 그리고 다음 담원 양대인 감독님께서 전력 분석관으로 이제 합류하게 되셨고 티원과 경기를 하게 된다면 정말 엄청난 <laughs> 화제가 되지 않을까. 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원 승점이 살짝 아쉬운 거는 좀 있습니다. 같은 담원이랑 구 승 육 패지만 승점이 이제 사 점이나 차이가 납니다. 살짝 아쉽고요. 아프리카 젠지 담원에게 이기고 디알엑스에게 지는 팀이 있다? 아, <laughs> 순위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아주 그냥 뒤통수를 세게 맞아버린 아프리카입니다. 아, 굉장히 저희 입장에서 기분이 좋은 소식이었고, 아무래도 지금 딱 이 순위대로 시즌을 마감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여전히 삼, 사, 오 등은 지금 굉장히 치열해요. 진짜 그 일 승 일 패 그 한 번 차이로 삼 등까지, 진짜 젠지가 지면 잘하면 이 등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지금 포지션이기 때문에 남은 대진을 본다면 티원이 삼 등을 할 가능성은 그래도 아직은 꽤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자, 그 다음으로 핫했던, 콜드했던 챔피언들 보고 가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 이제 핫했던 챔피언들 보고 갈게요. 먼저 어, 저번 주를 뜨겁게 달군 이제 핫 챔피언들 레넥톤, 항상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지금 좋은 성적을, 아니 좋은 픽 밴율, 죄송합니다. 좋은 성적 정정할게요. 좋은 픽 밴율을 기록해주고 있는 레넥톤이고 드디어 뭔가 승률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굉장한 국밥 top 챔피언이지만 옛날부터 이 레넥톤 상대로 오른을 많이 썼어요. 왜냐면 레넥톤이 오른 상대로 주도권은 있는데 뚫어내진 못한다. 그럼 결국에 한타 때는 오른이 더 좋다. 그래서 오른 상대로 옛날부터 좀 카운터라는 말이 있었는데 그에 맞게 오른 상대로 두 번 나왔는데 두 번 다 패배를 기록하면서 역시나 상성은 상성이다라는 걸 보여줬다. 자, 그 다음으로 애쉬입니다.
상체 메타에 빠질 수 없는 챔피언, 강력한 라인전. 옛날부터 애쉬, 뭐 바루스, 세나, 진 이런 챔피언들의 특징이 뭐냐면 말 그대로 숟가락이죠. 그냥 궁 셔틀에서 숟가락만 얹어도 이기는다는 그런 느낌들의 챔피언. 하지만 요즘 애쉬가 그 마법사의 최후랑 막 그 철갑궁 빌드 해가지고 딜도 되게 잘 나오는데 잘 죽지는 않는 그런 아이템 트리도 발견이 되면서 상체가 중요한 메타 플러스 좀 그런 아이템 수혜를 받은 것 같아요. 상체를 위한 조합이죠, 진짜로. 브라움 하면 뭡니까? 한타죠. 애쉬 하면 뭡니까? 한타에다가 주도권, initiator 역할을 잘 수행해주기 때문에 이 애쉬가 아무래도 좋은 성적을 기록하지 않았나. 그 다음으로는 오리아나입니다. 오리아나. 라이즈 상대로 카운터였죠, 옛날부터. 라이즈 나오면 오리아나 나오고, 오리아나 나오면 신드라 나오고, 신드라 나오면 르블랑 나오고, 르블랑 나오면 아지르 나오고, 아지르 나오면 뭐 조이 나오고, 뭐 이런 겁니다. mid mage meta가 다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옛날부터 항상 얘기했지만 제가 오리아나 장인이었지 않습니까? 오리아나 장인 때 제 콧대를 쫙 눌러주신 페이커 선수, 그때 당시 오리아나는 이제 라이즈한테 질 수가 없는, 네, 기억이 나네요. 페이커 선수가 저의 콧대를 꽉 눌러줘가지고 저의 자만심을 일깨워줬던 기억이 납니다. 자, 다음은 트런들입니다. 딜탱 메타에 진짜 트런들만한 게 없어. 특히 적팀에 레넥톤, 오른 이런 거 있을 때 진짜 트런들만한 게 없으니까. 트런들 이제 기둥이 버프가 먹었죠. 슬로우가 버프가 먹었는데 그게 굉장히 큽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경기 리뷰 가겠습니다. 프레딧 브리온. 자, 첫 경기입니다. 첫 경기. 프레딧 브리온은 세트 레넥톤의 그런 안정적인 라인전을 통한 릴리아, 엄티 선수의 그런 성장을 받침으로 했을 때 캐리가 나올 수 있는 조합이에요. 그리고 세트가 나르를 뒤집고 이니시를 열면 이제 아펠리오스랑 알리스타 같이 들어오면서 파괴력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한마디로 국밥이고 이쪽은 한마디로 좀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티원 정도의 실력 대 티원 정도의 실력이 붙는다 가정을 한다고 봤을 때 티원이 조금 더 앞선다. 왜냐면은 프레딧 브리온은 딜이 많이 없어요. 딜러가 부족해. 레넥톤도 사실상 그라가스나 칼리스타 평평 뛰고 리신이 발차기 한 번만 쳐, 쳐줘가지고 잘 쳐내준다면은 칼리스타 르블랑을 현실적으로 잡기가 힘든 조합이었습니다. 그래서 프레딧 브리온은 아펠리오스가 굉장히 활약을 해야지 그나마 좀 가능성이 있었던 조합이었지만 경기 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드 레넥톤이 페이커 선수의 르블랑한테 아주 하드하게 견제를 당하면서 주도권을 뺏겨버렸고 거기서부터 스노우볼이 굴러갔죠. 초반에도 보시면 프레딧 브리온이 좀 기분 좋게 시작을 합니다. bottom ganking 와가지고 그라가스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내면서 기분 좋게 시작을 해요. 심지어 이후에 그라가스가 no flash인 거 알고 쪼여가지고 한 번 더 잡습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야, 프레딧 브리온 밴 픽의 이점 잘 살렸고 좋았다 라고 볼 수 있겠지만 문제는 바로 이 장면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지금 딱 걸었을 때 그라가스를 물었지만 지금 레넥톤이 미드를 밀고 있는 상황이었고 르블랑은 이미 합류한 상황이에요. 르블랑은 이미 합류한 상황이기 때문에 레넥톤이 오기 전에 이미 상황은 끝났다. 그리고 너무 빨리 걸었다, 프레딧 브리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르블랑은 십일 렙인데 아펠리오스는 팔 렙이야. 딜적인 측면 차이는 말도 안 됐기 때문에 아펠리오스가 섣불리 앞으로 나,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티원이 이길 수 있었다. 이건 명백한 프레딧 브리온의 판단 미스였습니다. 칼리스타가 bottom 먹는다 그래서 유리한 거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진짜 이 경기는 페이커 선수의 르블랑이 진짜 거의 계속 날아다녔는데 바로 이 이후에 야하롱 선수가 집을 가다가 분명히 궁극기 플래시 다 있는데 그냥 원콤 맞고 솔킬을 당해버립니다. 어이없게. 여기서 미드 격차가 진짜 한 이천 원은 벌어져요. 진짜 우리 구단주님 갓갓 그 자체 너무 좋았죠. 그래서 게임은 이미 거의 사실상 터졌어요. 이십이 분 이십 초에 바론을 먹고 온 이제 티원한테 반격을 한번 합니다. 페이커 선수가 미드를 밀고 있을 때 적 바로 이 중앙, 여기 중앙에서 적팀의 허리를 끊는다 해가지고 다 물어버립니다. 물어가지고 다 이렇게 딱딱딱 들어가죠. 들어가고 그라가스 잡고 나를 잡고 쭉 추노하면서 오케이, 아 우리 역전의 발판 한번 만들어 보자. 네, 역전의 발판 만들어 보자 하면서 이제 칼리스타까지 잡아내면서 기분 좋게 한타를 이겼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 게임을 이기려면은 이렇게 죽일 게 아니고 지금 저 르블랑을 죽여야 돼요. 르블랑을. 이제 프레딧 브리온이 하도 운영당하니까 답답해서 이제 용을 그냥 버스에서 먹고 이 레드 쪽에서 한번 나르가 top을 밀고 있죠. 지금 보시면 맵을 보시면 나르가 top을 부터 이 top을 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나르가 음... 어야 얘들아 나르 top 민다. 그래서 이니시를 한번 걸어보자. 그래가지고 여기서 역으로 이니시를 열어봅니다.
And they're just playing the macro game
착 하면서 이제 그라가스가 역으로 이니시, 이, 그러니까 이니시를 열었는데 프레딧 브리온이 야 너네 나르 top인데 왜 깝쳐 이러고 역으로 이니시를 걸어요. 하지만 성장 차이는 너무 많이 났고 아까 말했듯이 르블랑을 잡을 챔피언도 없고 운영을 너무 하드하게 당했기 때문에 억제기도 두 개 날아간 상황. 그냥 칸나 선수는 아 뭐야 나 없는데 이기네 해서 top 밀고 그냥 무난히 합류해서 게임을 끝내는 그림이었습니다. 여기서 페이커 갱맘했다고? 부검 들어가겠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팀에 들어온 이후로 자꾸 저런 게 많이 터지네요. 혹시 이거 리뷰를 생각해서 보내는 저한테 그런 메시지인가요? 아, 다음 이 경기입니다. 이 경기. 와, 저는 진짜 이 경기 이거 질 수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딱 픽 밴을 보시면 굉장히 좋죠. 적팀 레넥톤 있는데 우리 팀 트런들 있고, 근데 단점이 있다면 트런들은 릴리아의 성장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릴리아의 성장을 좀 잘 따라잡으면서 무난히 한타구도 넘어가면 트런들이 레넥톤 빨고 죽이고 아펠리오스 브라움이 그웬 레넥톤 이런 거 들어오는 거 라칸 들어오는 거 받아쳐서 이길 수 있는 조합이에요.
top 정글이 굉장히 분전을 했었죠. 근데 진짜 이 경기는 반반입니다. 반반. 릴리아가 성장을 잘하고 그걸 기반으로 프레딧 브리온이 좀 주도권을 잡는다면 이길 수 있는 조합이었는데, 이제 라바 선수가 야 나와, 내가 레넥톤이 뭔지 보여줄게 하고 진짜 롤킹 그 자체가 등장했던 그 게임입니다. 살짝 너무 신나긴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요 장면을 보시면, 첫 번째 주요 장면 top dive죠. 오 분 십 초경 top dive. 프레딧 브리온이 제가 아까 말한, 말한 대로 주도권을 통해서 지금 다 불러왔죠. 불러왔고 릴리아도 지금 정글 세 캠프 정도 앞서고요. 그래서 다이브로 왔습니다. 다이브로 왔는데 르블랑이 진짜 여기서 잘한 게 뭐냐면, 원래는 그냥 정석은 뭐냐면 여기서 그냥 텔 태운 다음에 그냥 들어가면 돼요. 원래는 정석이면은. 근데 페이커 선수는 여기서 한 수 앞을 더 내다봅니다. 얘네 욕심 부릴 때 내가 텔 타서 부셔버릴게. 그래서 적팀이 욕심 부리자마자 와드 까는 속도 보셨습니까? 바로 와드 깔고 거기에 텔이 떨어졌다는 건 뭐냐? 이미 여기까지 예상이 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설계가 됐다는 거야. 적팀이 욕심 부릴 것까지. 와, 진짜 이게 레전드입니다. 이 교전 자체는 진짜 설계가 너무 깔끔했어요. 설계된 플레이였어요. 그래서 르블랑이 이렇게 합류하면서 이렇게 끊어냈죠? 순서대로 바로 라칸 끊어내고요. 레넥톤 끊어내고 따라가면서 속박 맞추고, 여기서 속박, 여기서 이제 그웬이 도망갈 때 속박 착 맞춰주면서 Q 착, 네, 잘 잡아줬죠. 평타 Q 평타. 네, 그 다음에 릴리아 잡았고요. 사실상 여기서 게임은 박살이 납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그리고 지금 미드라인 보세요. 여기 음, 미드라인 보세요. 음, 미드라인 보시면 레드팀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르블랑이 지금 top에 와서 그냥 미친듯이 킬 먹고 씨에스 앞서고 있는데 미드마저 지금 라인이 좋아. 그래서 르블랑이 미드에서 음, 내려가면은 비게이블로 암 하고 그냥 싹 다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게임이 박살이 납니다. 육 분 오십오 초경에, 아, 여기, 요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여기에 카메라를 돌렸는데 이게 웬걸 페이커 선수가 죽어버렸어. 이 실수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선 진짜 깜짝 놀랄만한 장면이 나오죠. 진짜 롤킹 그 자체. 엄청난 딜교환으로 페이커 선수를 압박하고, 와, 아니, 이건 진짜 인정해줘야 돼요. 라바 선수가 진짜 잘했어요. 여기서 보시면 그 스킬 계산을 완벽히 쿨 타임 계산해서 이, 이 플래시 평 더블유 큐에서 진짜 깔끔하게 잡아내. 오너 선수가 이렇게 합류해가지고 레넥톤 잘 잡았죠? 여기서 그냥 일 대일 교환하고 빠졌으면 됐는데 갑자기 보시면은 <laughs> 육 렙이었던 릴리아가 이거를 먹으면서 칠 레벨이 돼요. 갑자기 칠 레벨이. 칠 레벨이 돼가지고 어? 야, 나 칠 레벨. 너 까불어? 일로 와 이 자식아 해가지고 죽여버립니다.
여기서는 프레딧 브리온의 미드 정글의 호흡이 굉장히 빛나는 장면이었고, 그렇게 이 이후로 이제 게임은 좀 불리합니다. 아펠리오스가 미드에 온 상황, 비에고가 아직 합류가 좀 늦는 상황이었고, 근데 여기서 티원이 잠깐 이렇게 이니시를 열려고 해봤는데 그게 막히고 프레딧 브리온의 역 이니시로 브라움이 이렇게 깔끔하게 잡혀내면서, 여기서도 근데 잘했으면은 뭐 잘 싸웠으면 어떻게 할만한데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르블랑이 이런 바론 대치 상황 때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지속 싸움이 되게 좋지가 않아. 르블랑은 이런 오브젝트 싸움 전에 싸워야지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란 말이야.
And that's the jungle. They keep the Baron leashed, importantly. Faker and Canna are threatening, but this is three v
좀 분전을 이렇게 해줬지만 여기서 바론을 먹히면서 사실상 주도권은 프레딧 브리온 쪽이 완전히 가져가게 됩니다. 근데도 티원이 어떻게 버텨내요. 사불용 상황. 프레딧 브리온이 굉장히 유리하고 티원이 운영으로 또 따라왔어. 또 따라왔어. 프레딧 브리온이 못 끝내가지고 진짜 마지막 사불용 싸움. 여기서 오너 선수가 불용을 뺏어버리죠.
There's the bowling ball.
스마 싸움을 했는데 진짜 기적같이 오너 선수가 불용을 먹어냅니다.
Little angle. They're gonna There's the steal. Oner gets in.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좋았다. 이거 할만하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왜냐면 사불령 뺏었고 상대방도 뭐 그렇게 막 시간이 좀 끌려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가, 바론 쪽으로 보내준 다음에 바론 쪽에서 뭐 대치를 하던 하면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여기서
Do any poke. Okay, this is kind of a
네, 브라움이 끊겨내고 아펠리오스까지 끊겨내면서 다시 추노했던 티원의 포지션이 이제 결국에 안 좋게 작용을 했죠. 허무하게 이 경기는 끝이 나고 맙니다. 이거는 이제 티원이 싸움을 걸었다기보다는 상대방이 바론 가는 거를 맞춰서 무빙을 하려고 했었는데 딜라이트 선수의 라칸의 역이니시가 아주 빛났던 장면이죠. 대망의 삼 경기 들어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그냥 이 게임 솔직히 많이 볼 필요 없어요. 별거 없어요. 근데 이 경기는 진짜 픽 밴에서 찢어버렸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은 프레딧 브리온이 어, 자신의 몸을 찢어버렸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실, 이거 실시간 중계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밴 픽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짓을 했어요, 프레딧 브리온이. 자, 여기까지만 봤을 때 굉장히 정상적이죠. 양팀 다 아주 팽팽한 신경전 픽 밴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여기까지 진짜 수싸움이 아주 좋았습니다. 칼리스타 징크스 밴 하고요. 살짝 의아했던 건 티원의 쓰레쉬 르블랑 밴이었고, 그래서 전 여기, 여기서 뭐가 나올까 하고 이제 궁금했어. 와, 이거 레, 레넥톤 나르, 아지르 같은 국밥 이런 거 뽑아주나? 어, 그런, 아니 트런들 미드 나오나 했는데 갑자기 에? 사일러스요? 갑자기 사일러스가 나오네? 우리 미드 레넥톤인데 니네 정글 지금 비에고 아니면 그웬인데 갑자기 여기서 사일러스를 뽑는다고요? 성장형 정글에다가 미드 사일러스인데 레넥톤 상대로 한다고? 심지어 니달리 정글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하려고 했으면은, 이게 사일러스를 하려고 했으면 이 정글이 최소한 리신이거나 뭐 다이애나거나 아니면 그냥 좀 jungling 빠르고 좀 그 주도권 잡고 갱킹 찔러줄 수 있는 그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었어야 됐는데 여기서 사일러스를 갑자기 뽑아주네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얘기했습니다. 사일러스 픽하는 순간 지지.
So we
지금 라바 선수도 보시면 보여줄게라고 했어요. 보여줄게.
into the Sylas.
보여줄게. 보여줄게라고 했죠.
Probably
그만큼 본인도 알고 있었어요. 말도 안 된다는 걸 보여, 보여주고 있었어. 왜냐? 전판에 레넥톤으로 솔킬 내버렸거든. 도둑 내버렸거든. 자신감이 하늘을 뚫고 올라가 버렸어요, 여기서. 그래서 이 라바 선수의 보여줄게 좋았습니다. 진짜 여기서 사일러스를 pick하는 그 순간 우리 티원 끝났어요. 여기서는 솔직히 bottom이 그냥 카서스 스위 아니면 진짜 사드론 판테온 해가지고 아펠리오스가 말리더라도 mid top 정글을 키웠어야 돼. 그러니까 이쪽은 어떻게든 top, top 뚫어내는 거였고 버티는 거였기 때문에 야 너네 버텨? 그럼 우리는 좀 로밍형 서포트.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베스트는 뭐였냐면 제가 만약에 프레딧 브리온의 pick ban을 하는 사람이었다면 여기서 난 서포터한테 이거부터 물어봤을 것 같아. 너 바드 되냐? 너 바드 되냐고 물어봤을 거예요. 그러면은 바드가 mid top 로밍으로 이제 많이 풀어줄 수 있거든. 어떻게든 이 지금 요거 그웬, 비에고, 사일러스 얘네만 반반가게 만들어주면 이기는 pick ban이기 때문에 바드 되냐라고 물어봤을 것 같아요. 연습 안 했어도 뽑았, 뽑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답이 없어요, top 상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pick이 되면서 nexus가 파괴됩니다. 지지. 좋았습니다. 역시 대티원은 농담이었고요. 자, 네, 저 게임 보겠습니다. 게임 농담 농담 조크 조크. 첫 번째 가장 크게 터닝 포인트였던 이 초반 mid 라인전 보시면 지금 숨못쉬게 압박을 하고 있죠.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다음 라인 밀고 map을 보시면 딜교환을 합니다. 그래, 딜교환을 해가지고 오너 선수가 여기로 와요. 오너 선수가 여기 온 이유는 뭐냐? 지금 mid 정글의 목적은 뭐냐? 야, 우리 mid 텔만 빼자. 그리고 나 바로 올라가서 top dive 할게. 페이커 오케이 알았어.
they may have been able to see very,
차! 라바 선수가 여기서 텔레포트를 타고 말죠. 텔레포트를 타고 말죠. 하지만 여기서 진짜 실수가 뭐냐면 이 텔레포트 절대 타면 안 됐어요. 이 텔레포트는 진짜 너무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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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적인 텔레포트였다, 팀적으로. 프레딧 브리온이 mid에 텔레포트가 빠지는 순간 지금 이 라인 보이십니까? 이 라인을 봤다면 니달리가 top 쪽에 있는 걸 봤는데 이거를 봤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육 렙 대 오 렙 타이밍이죠. 정확히 육 분 타이밍. 바로 레넥톤이 텔포를 타면서 오지만 사일러스는 텔레포트가 없는 상황.
Teleport coming through. Here we go.
지금 여기서 사일러스가 텔레포트가 같이 떨어지고 있었다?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최소한 일 대일 교환 나오거나 이거 티원이 망했어요.
Able to secure that kill, and Faker will be able to.
하지만 여기서 사일러스가 올라오는 이 이십 초 그 시간 안에 이미 상황은 깨끗이 정리가 됐다.
They're looking for a little bit more of the underneath turret.
티원의 설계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다. 이 페이커 선수의 mid 주도권부터 딜교환부터 이 ward 설계부터 이 창, 이 jungler의 moving부터 이 top 라인전까지, 이 top 라인 설계까지 전부 다 설계였다. 이 이후로는 이제 뭐 십사 분경에 티원이 계속 그냥 운영을 돌려요, 이후에. 그래서 타워 깨고 object 챙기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글로벌 골드가 오천이백 골이 차이가 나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 kill 차인데 글로벌 골드가 오천이백 골이 차이 나면서 그야말로 운영의 티원을 보여줬다. 성장 차이는 굉장히 많이 벌어진 상황. 이제 바론만 앞두고 티원이 이제 가장 문제점이 있었던 게 뭐냐면 유리할 때 top mid 그리고 이 red 시야를 안 먹은 상태에서 바론을 많이 쳤거든. 그 가끔씩 무지성 바론이 가끔 한두 번씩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지금 보시면은 top 페이커 선수가 밀어놨죠. top라인. Mid 구마유시 선수가 이제 귀신같이 오면 바로 clear, clear 해버리죠. 제가 항상 말하죠. Top 밀고 mid 밀고 red 시야 먹고 바론 쳐, 치면서 낚시하면은 실패할 수가 없다. 이게 거의 정석이에요. 거의 공식이기 때문에 그 공식을 지킨 티원. 그래서 지속적으로 보시면 다시 구마유시 선수 mid 밀어주고 다시 시야 먹어주고 예전처럼 좀 급한 그런 느낌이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적팀을 몰아내고 나서 완벽하게 시야 장악을 하고, 지금 라칸 보시면 장신구에 ward가 다 떨어졌어. 이 제어 ward도 떨어진 게 체크가 됐어. 우리 지금 쳐도 된다. 시야 체크할 방법이 없다. 지금 보시면 애쉬가 mid를 밀고 있어요. 애쉬가 보통 원딜러가 저렇게 mid를 밀고 있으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바론을 안 칠 확률이 올라가죠. 이런 것도 심리전 중에 하나인데 이런 moving 하나하나가 적팀한테 그런 심리전을 거는 의도를 내비춥니다. 실제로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뒤늦게 이런 이제 체크하러 왔지만 시야가 이미 먹혀있는 상태죠. 그래서 들어오는 게 체크가 됐고, 케리아 선수가 궁극기 쓰면서 칸나 선수가 점프해서 바로 궁극기로 연계하고, 네, 비에고, 엄티, 정글러를 순식간에 제거하면서 변수를 제거해버립니다. 여기서 네, 게임은 네, 끝이 나고요. 개인적으로 이 삼 경기는 그동안 티원이 했던 그런 경기들 중에서 바론 운영이 가장 깔끔한 경기였고 이런 디테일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총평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테일적으로는 운영이 굉장히 깔끔해졌고요. pick ban도 굉장히 유동적으로 잘 했습니다. 확실히 이길 만한 가치가 있었다. 근데 이제 몇몇 가지 욕심들이 보이는 게 있었어요. 예를 들면은 그 이 경기 때 mid에서 한번 잘린 거나 그 사용 때 그냥 무난히 막았으면 됐는데 쫓아가다가 역으로 당해서 끝난 거. 자, 다음으로 이제 이주의 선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폼 올라온 칸나, 안정적으로 해준 오너, 페블랑, 구마유시 케리아의 좀 그런 든든한 지원 너무 좋았죠. 칸나 선수 아니면 페이커 선수 주고 싶거든요. 왜냐면 페이커 선수의 르블랑이 너무나도 그 임팩트가 크기도 했지만 칸나 선수가 저는 폼이 올라온 게 큰 것 같아요. 기억을 되찾았다라고 이제 페이커 선수도 인터뷰에서 언급을 하셨었는데 상체 폼이 많이 올라온 게 느껴집니다. 확실히. 칸나 선수 드리겠습니다. 일단 비에고 할 때도 너무 좋았고요. 나르 dive 설계도 굉장히 좋았고요. 칸나 선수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자, 제가 좀 전에 이주의 선수를 뽑아봤는데요. 선수별 한 줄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칸나 Return of Memory 돌아왔어요. 칸나 선수. 이 지금 이대로만 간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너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칸나 선수랑 되게 합이 잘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수가 없어. 그러니까 진짜 뭐 깔 게 없고 <laughs> <laughs> 오, 너의 안정감 괜찮다. 오, 너의 안정감 괜찮다. 자, 페이커 돌아왔다. 돌아왔다. 페블랑 그 시절 고전파로 돌아갑니다. 고전파 시절 그 메타가 돌아왔습니다. 신드라 르블랑 라이즈 고전파, 이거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마유시 메타몽 같은 느낌이에요. 메타몽. 나는 메타몽. 창도 되고 방패도 되는, 창도 되고 방패도 되는. 이번 주에는 진짜 방패로 든든한 역할을 해줬고, 강할 땐 강하고 약할 땐 약하게 해주고, 팀의 방패도 내줄 수 있고 창도 내줄 수 있고. 그리고 케리아 선수 가겠습니다. 명불허전, 역천괴, 대단하다. 지금처럼만 이 상승 곡선을 그린다면 우리 티원 이번 시즌 우승할 수 있습니다. 진짜 우승할 수 있어요. 압도적인 강팀 진짜 없습니다. 남은 경기 삼 연승 하고 진짜 올라가면 우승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선수의 한줄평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경기 예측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젠지전 있습니다. 숟가락 웃기지 마라. 진짜 원딜 간다. 이제 구마유시 선수는 진짜 원딜의 포스를 가지고 있지만 찍스 원딜을 하면서 비원딜로도 캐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진짜 원딜로도 캐리를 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룰러 선수가 진짜 원딜의 대표주자 아니겠습니까? 구마유시 선수가 그런 상대로, 선수 상대로 보여줄 수 있을지. 지표를 보시면 룰러 해체 분석기 지표가 진짜 사기입니다. 룰러 선수의 지표를 보시면 전지표 일 등. 네, 확실히 그 정도로 지금 무슨 자로 잰 듯한 이 깔끔함. 과연 구마유시 선수가 이런 룰러 선수를 상대로 네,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저는 개인적으로 젠지전 살짝 너무 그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젠지전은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둘 것 같습니다. 지금 성적 되게 좋고 젠지는 살짝 하락세, 티원은 살짝 상승세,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티원이 다시 발판을 밟고 올라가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다음은 디알엑스전입니다. 디알엑스. 케리아 선수는 디알엑스 선수들을 다 꿰고 있을 겁니다. 무난히 이 대 영 승리 예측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방심하다가는 우리도 아프리카처럼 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잡고 가야, 가야 할 팀이니까 그만큼 더 신중하고 확실한 경기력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저는 이만 여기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